사도행전 제1장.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데오빌로 각하께. 첫 번째 편지에서 나는 예수의 생애와 그 교훈과 또 예수께서 친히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여러 가지를 지시하시고 하늘로 되돌아가신 일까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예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신 후에 40일 동안 여러 번 사도들에게 나타나 몸소 자신을 보이며 살아계시다는 것을 확실한 증거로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예수께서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사도들에게 나타나시던 어느 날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려라. 내가 말해온 대로 너희가 전에는 요한에게 물로 세례 침례를 받았지만 이제 곧 성령으로 세례 침례를 받게 될 것이다. 예수께서 다시 나타나셨을 때 사도들이 물었다. 주님, 주께서 이스라엘을 로마로부터 해방시켜 주실 때가 지금입니까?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그때가 언제인가는 아버지께서 정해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다. 그러나 성령이 너희에게 오시면 너희는 권능을 받게 될 것이다. 그래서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죽음과 부활을 증거하는 증인이 될 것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예수께서는 그들이 지켜보는 가운데서 하늘로 올라가시니 구름에 쌓여 보이지 않게 되었다. 그들이 예수께서 승천하시는 모습을 한없이 바라보고 있는데 갑자기 흰옷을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나타나서 말하였다. 갈릴리 사람들아, 왜 여기 서서 하늘만 쳐다보고 있느냐? 예수께서는 하늘로 올라가셨다. 그러나 훗날 그분은 올라가시던 그대로 다시 오실 것이다. 이 일이 있었던 장소는 감람산이었다. 그들은 곧 그곳을 떠나 안식일에 걸어도 괜찮을 거리쯤에 있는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다. 그리고 자기들이 묵고 있던 다락방으로 올라가서 기도회를 열었다.
기도회에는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 빌립, 도마, 바돌로매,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로딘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 그리고 예수의 형제들과 예수의 어머니를 비롯한 몇 사람의 여자들이 참석하였다. 이 기도회는 며칠 동안 계속되었는데 어느 날 120명가량의 사람들이 모여있을 때였다. 베드로가 일어나서 말하였다. 형제 여러분, 폭도들에게 주님을 넘겨준 배반자 유다가 당한 일은 이미 오래전 성령께서 다윗의 입을 빌려 예언하셨던 말씀이 이루어진 당연한 귀결입니다. 유다도 우리들과 똑같이 사도로 선택받은 자였고 우리들의 동료였습니다. 그는 주님을 팔아 그 돈으로 밭을 샀다가 결국 땅에 거꾸러져 배가 터지고 창자가 밖으로 쏟아져 나와 죽었습니다. 그가 이런 꼴로 죽었다는 소식은 순식간에 온 예루살렘 시민들에게 퍼져나가 사람들은 그곳을 아겔다마, 곧 피의 밭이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다윗이 시편에서 이미 예언한 그대로 된 것입니다. 저들이 살고 있는 집마다 쑥밭이 되게 하소서. 저들이 쳐놓은 장막마다 사람의 발길이 끊어지게 하소서. 그리고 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가 앉아있던 자리도 남 차지가 되게 해버리자. 그러므로 주 예수께서 우리와 함께 지내시는 동안에 주님이 세례 요한에게서 세례 침례 받으신 때부터 우리를 떠나 하늘로 올라가신 날까지 늘 우리와 함께 다닌 사람들 가운데 하나를 뽑아서 우리와 더불어 부활의 증인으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총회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유스도라고도 하는 요셉과 맛디아 두 사람을 후보자로 세우고 적임자를 뽑기 위하여 한 마음으로 기도를 드렸다. 모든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시는 주님, 이 두 사람 가운데 누구를 사도로 택하여 배반자 유다 대신에 앉혀야 할지 알려주소서. 유다는 마땅히 제갈 곳으로 갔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들이 제비를 뽑으니 맛디아의 이름이 나왔다. 그래서 그는 11사도와 함께 사도직을 맡게 되었다.